자, 세 번째는 정보를 수록하고 있는 자료가 과연 믿을 수 있는지 신뢰성을 잘 판단해야 됩니다. 신뢰성, 가짜의 뉴스, 가짜의 정보로서는 정보 전달하는 글을 쓰면 그 글이 가짜 글이 되겠죠. 진짜 글을 써야 되는데 가짜 글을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보가 과연 신뢰성이 있는가를 판단해야 됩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가짜 뉴스, 가짜 정보가 많이 넘쳐나고 있죠. 그래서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한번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수업, 이 영상 보고 난 다음에 밑에 사이트에 제가 가짜 뉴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가짜 뉴스에 대한 영상도 보시고 어떻게 가짜 뉴스를 구별할 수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치 있는 정보를 뽑고 난 다음에 이 뽑은 정보를 어떻게 저, 조직하느냐, 어떻게 조직을 해서 글을 써 나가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그 범주화다, 그죠? 범주화. 범주화가 어떤 이야기입니까? 범주화가 뭡니까? 범주가 뭡니까? 범주가. 자, 책에 보면 나와 있죠. 밑에 작은 것이 나와 있습니다. 범주, 동일한 성질을 가진 부류나 범위, 동일한 성질을 가진 것들을 묶는 걸 말합니다. 같은 성질, 같은 어, 내용을 가진 것들을 묶어서 정보를 선별한다. 그래서 정보를 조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동일한 성질을 가진 부류나 범위로서 묶어서 조직을 해서 정보를 보여주는데 그 방법이 바로 세 가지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이 나와 있고, 두 번째는 공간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 세 번째는 논리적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 그리고 수집한 정보 유사성을 비교하거나 차이점을 대조하여 정보를 조직하는 방법, 이 네 가지가 지금 나와 있다. 그죠? 그래서 정보를 왜 범주화해야 됩니까? 아, 정보를 좀 더 같은 것들끼리 묶어서 이야기하면 훨씬 더 정보를 전달하는 글을 쓸 때 편하다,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구난방식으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묶어서, 같은 것들을 묶어서 하나의 그런 내용으로서 정보를 전달하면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정보를 조직하기도 하고, 시간 순서, 그리고 공간 순서에 따라서 정보를 조직하기도 하고, 그리고 논리적 순서에 따라서 정보를 조직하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비교와 대조를 통해서 정보를 조직하기도 합니다.
자, 각자의, 각각의 정보 조직 방법에 따라서 예가 나와 있다. 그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예일 때는 어떻게, 어떤 방법에 따라서 조직하느냐. 얘가 나와. 얘를 잘 보세요. 예. 얘를 잘 보시고, 얘를 잘 보시고, 이러이러한 예일 때는 어떠한 방법으로서 정보를 조직하느냐 하는 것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보를 조직하는 방법은 시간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 공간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 논리적 순서에 따른 조직 방법, 마지막으로 비교나 대조를 통한 정보의 조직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조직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글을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정확한 자료에 따라서 그리고 분명한 조직화의 방법에 따라서 글을 써 나갑니다. 그래야만 훨씬 더 독자들이 알기 쉽고 편하게 그 정보를 전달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